여러분 안녕하세요. 셜록홈즈tv 박부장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먼저 감사 인사 말씀을 먼저 한번 드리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저희 셜록홈즈tv 채널이 진짜 단기간에 500명의 구독자를 넘어섰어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너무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셜록홈즈는 서울, 경기, 인천 전 지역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지역이나 원하시는 동네, 원하시는 타입, 원하시는 금액대 상세하게 말씀 주시면 저희가 전 지역 다 집을 안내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셔서 여러 가지 문의 주시면은 더욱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현장은 인천 간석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인데요. 총 18층 건물에 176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중형급 현장입니다. 지상 2층부터 지하 2층까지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100% 이상 주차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주변으로 인천 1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간석 오거리역이 도보 3분 거리에 있어요. 초역세권이라고 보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주변으로 재래시장이 있죠. 초중고 모두 인접해 있기 때문에 아이들 키우시기에도 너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오늘 현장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금액대와 그리고 집 구조와 또 하나 바로 실입주금, 대출 조건입니다. 현재 남아있는 타입 모두 고층으로 올라가셔도 2억 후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실입주금은 1,000만 원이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최근에는 외국인 고객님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우리 외국인 손님들은 무입주금으로도 내 집 마련이 가능하다라고 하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해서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동서남북향 모든 타입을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선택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고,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현장은 사시사철 거실에서 만월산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거실에 앉아서 사계절을 만끽하실 수 있는 그런 view를 갖고 있습니다. 내부도 정말 괜찮게 잘 나와 있더라고요. 내부 모습 한번 돌아보시죠. 네, 전실로 한번 이동했습니다. 오늘 집은 전체적으로 이런 톤이 우드톤 또는 베이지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좀 따뜻한 분위기를 좀 연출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우측으로 보시면 터치형으로 일괄소등 버튼 잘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좌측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4칸 마련되어 있는데 중간에 거울이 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용모 확인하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하부 띄움 시공도 되어 있는데 높이가 꽤나 되어 있기 때문에 굽 높은 신발 신으시는 여성분들 신발도 보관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중문 3연동 슬라이딩도 잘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바로 공간이 조금 있어요. 템퍼보드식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 이 공간에 수납장 같은 거 설치하셔서 자주 이용하시는 뭐 차키라든지 향수 같은 거 두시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정면으로 바로 보이시는 여기가 메인 안방 모습인데요. 우리 첫 번째 방 안방 먼저 한번 만나볼게요. 사이즈 한눈에 보시기에도 넓다라고 느껴지실 것 같은데, 자, 안방 사이즈는요. 자, 가로폭은 3.3m가 나오고요. 세로폭이 정말 좋네요. 3.7m가 나와요.
오, 12자가 넘네요.
정말 넉넉하게 잘 나와 있죠.
네.
옆쪽으로 침대 배치를 조금 다르게 두셔서 한쪽에는 붙박이장 설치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좋습니다.
공간이 워낙 잘 나와 있기 때문에요. 자, 천장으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안방 안쪽으로 다용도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 공간에 수전이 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실로 쓰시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사이즈 굉장히 넓고요. 일단은 안쪽으로 이렇게 보일러실도 위치해 있습니다.
네, 공간 정말 잘 나와 있고 이 안쪽으로도 공간이 있는데요.
파우더 공간이 있네요.
그렇죠. 옆쪽으로 수납 공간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이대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오, 좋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우리 부부욕실도 한번 볼 텐데요.
사이즈 좋은데요.
사이즈도 좋죠.
네.
사이즈도 좋은데 인테리어도 괜찮아요.
색감 좋다.
핑크핑크 하면서 금색 포인트가 또 들어간 게 좀 고급스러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네.
사이즈 정말 좋네요. 자, 이제 앞쪽으로 다시 나와서 우리 거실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자, 거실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view거든요, 여러분들. 조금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거실 사이즈도 정말 괜찮게 잘 나와 있는 모습인데요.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 텐데, 자, 거실 사이즈는요. 자, 거실 폭은 3.5m가 나오네요. 대형 사이즈의 TV를 두셔도 충분한 시청각 거리가 나오고 있고요. 천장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매립 조명 들어가 있는 게 또 포인트인 것 같아요. 우물의 천장 시공되어 있으면서 2.45m에 대한 층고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소파 자리는 현재 4인용 소파 비치되어 있는데 5인용 이상 두시기에도 충분할 것 같고요. wainscoting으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TV art wall 자리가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와, 이거 이쁘다.
대리석 타일 느낌 나는 폴리싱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템파보드로 또 포인트를 또 주고 있고, 이런 무드등 있잖아요.
오, 무드등 이쁘네요.
저녁에 이렇게 무드등 딱 틀어놓고 소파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영화 같은 거 감상하면 어떨까요?
제가 이거 딱 화면 까줄게요.
어우, 지금 이 분위기 너무 좋은데요?
이거 밤에 딱 영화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이거 편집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팀장님.
네.
이 TV art wall 자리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자, 거실의 하이라이트 우리 view 한번 만나볼 텐데요. 만월산. 확실히 여름이라 그런지 나무 풍성한 거 보이세요?
야, 와, 좋습니다, view.
봄이나 가을철에는 벚꽃도 보실 수 있고 가을철에는 붉은 단풍도 느끼실 수 있다고 합니다. 너무 큰 장점이 될 것 같네요.
네.
자, 이제 주방으로 한번 이동해 봤는데요. 주방은 싱크대가 약간 기역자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냉장고 자리부터 한번 만나볼 텐데요. 현재 3단 냉장고 들어가 있는데 아쉽지만 옵션은 아니라는 거. 그래서 이런 식으로 냉장고 비치해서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냉장고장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공간이 추가적으로 있어서 팬트리장 같은 거 짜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공간 괜찮죠? 네.
네, 굉장히 괜찮습니다.
싱크대도 보시면 조리 공간 충분하게 나와 있고요. 아래쪽으로 레인 선반 있기 때문에 밥솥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 충분하고, 보시면 타일 시공 잘 되어 있어서 청소하시기에도 너무 좋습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주방 창이 없어요.
아, 그건 좀 아쉽네요.
후드가 대형 사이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음식 냄새는 금방금방 잘 빠질 것 같아요. 자, 3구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요.
네.
싱크볼도 크게 잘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앞쪽으로 아일랜드 식탁 마련되어 있는데 4인 가족 앉아서 식사하시기에 충분한 공간 나오고 있고요. 한 구짜리 하이라이트가 들어가 있어요.
이런 건 좋죠.
네.
또 음식은 또 끓여가면서 먹어야 더 맛있지 않겠습니까?
그쵸.
네, 그런 장점이 좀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옆쪽으로 이동해서 우리 두 번째 방 만나보러 한번 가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은 거실 옆쪽에 바로 위치해 있고요. 자, 두 번째 방 사이즈는요, 가로폭이 2.7m, 세로폭이 2.4m 정도 나오네요.
아, 좀 작긴 작다.
네, 조금 아쉬워요. 그렇죠? 그래서 이 방은 저는 개인적으로 뭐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기도 좋고 서재 또는 취미방으로 활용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요즘에는 집에서 운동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쵸, 그쵸.
그렇죠? 운동방으로 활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옆으로 우리 또 욕실, 메인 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 사이즈는 넉넉하네요.
네, 전체적으로 욕실 사이즈는 잘 뺀 것 같아요.
네.
해바라기 수전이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요. 샤워하시기에는 충분한 공간 나오고 있고, 욕실에는 희한하게 골드 톤으로 좀 포인트를 많이 줬네요.
네.
그렇죠? 자, 세 번째 방 보겠습니다.
이 방은 사이즈 좋아 보이는데요?
여기가 이제 중간방에 해당하는 방 사이즈고요. 세 번째 방 사이즈는요, 가로폭이 2.5m, 세로폭이 3.7m 나오네요.
아, 세로폭 좋다.
직사각형 구조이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시기에 굉장히 효율적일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싱글 침대 두시고 옆쪽으로 책상 같은 거 두시면 자녀분들 방으로 딱이겠죠. 그리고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도 거실하고 마찬가지로 만월산 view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도 막힘없는 view를 자랑합니다.
좋다. 공부하기도 딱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자녀분들 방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확실히 이런 view가 요즘에는 집의 가치를 또 만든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높은 층으로 올라갈수록 또 비싸지고 하니까요.
그러니까 view가 부를 만든다는 얘기도 있듯이 이런 프리미엄 view, 또 산, mountain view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나오셔서 좋은 층 선점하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현재 남아있는 세대가 많지 않은데 모든 세대가 막히지 않았기 때문에 동서남북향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향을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집 한 번 더 짚어드리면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금액대가 아니겠습니까? 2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실입주금 1,000만 원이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외국인 손님 같은 경우에는 무입주금으로 가능하다는 점 한 번 더 체크해드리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 셜록홈즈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엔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